가성비 좋은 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 오디세이 G5 LS32DG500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게이밍 모니터로 게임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IPS QHD 패널을 통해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80.1cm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빠른 응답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삼성 브랜드 위크 이벤트로 카드 결제 시 8% 할인 혜택까지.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가성비와 품질에 감탄하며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